오늘 말씀은 전도서 3장 11절로 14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때를 따라 아름답게 만드시고 사람에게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다. 그러나 사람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처음부터 끝까지 이해할 수가 없다. 그래서 나는 사람이 사는 동안 기뻐하고 선을 행하는 것보다 나은 것이 아무것도 없으며 사람이 먹고 마시며 자기가 수고하는 모든 일에 만족을 느끼는 이것이 하나님의 선물임을 알게 되었다. 하나님이 행하시는 모든 일은 영원히 남을 것이라. 거기에는 아무것도 더하거나 제할 수가 없다. 하나님이 이렇게 하시는 목적은 사람이 그를 두려운 마음으로 섬기도록 하기 위해서이다. 아멘. 자, 오늘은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인간은 영원한 삶을 살아갈 수 없는 존재이죠. 그러나 오늘 성경 본문이 이야기하고 있듯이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들에게 영원을 사모하는 그 마음을 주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영원한 삶을 살지 못하는 인간에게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먼저 인간에게 영원이라는 단어는 어울릴 수가 없습니다. 제가 계속해서 이야기하고 있지만 인간은 이 세상 속에서 영원한 삶을 살 수 있는 존재가 아니기 때문이죠. 그런 의미에서 원어 히브리어의 뜻을 살펴보면 본문에 기록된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다라는 이 문장은요, 하나님께서 사람들의 마음에 영원을 허락하셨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데요. 사람들의 마음속에 영원을 허락하셨다라는 의미는 결국 영원의 영원이라는 그 시간의 주인 되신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을 의미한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저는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우리 인생은 영원하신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삶을 살아갈 때 의미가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함을 말씀을 통해 오늘 나눠보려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 영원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는 삶을 살아가기 위해 우린 어떻게 해야 하는가? 먼저 하나님께서는 영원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는 삶을 살도록 우리를 창조하셨지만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처음부터 끝까지 이해할 수 없다고 기록하고 있는데요. 인간의 연약함을 이야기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하나님과 동행하고 삶이 의미 있는 삶이라고 선포하고 듣고 묵상한다고 할지라도 결정적인 순간에 세상적인 것들을 선택하는 모습들을 보면서 우리 인간은 하나님의 뜻과는 반대로 행동하며 삶을 선택하기가 매우 쉽지 않습니까?
그 이유는요, 우리 안에 죄성이 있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로마서를 쓴 사도 바울 또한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들은 하나님을 알면서도 그분을 하나님으로서 영광스럽게 하지 않고 감사하지도 않으며 그들의 생각은 쓸모없고 그들의 어리석은 마음은 어두워졌습니다. 연약하고 부족한 우리들이기 때문에 아무리 삶에서 세상에서 만족을 찾으려 해도 채워지지 않고 공허하고 허무함이 가득하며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삶이 헛되다라고 이야기하는 모습들을 보게 되는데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창조하시고 이 삶을 살아가게 하시는 이유는 본문 14절 말씀을 통해 기록하고 있듯이 사람이 하나님을 두려운 마음으로 섬기도록 하기 위함이라는 사실 때문인데요. 하나님을 떠나 헛되고 헛된 삶, 부족하고 공허하며 허무함 가운데 삶을 경험한 자들은 반드시 하나님을 찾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나와 완전하시며 영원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때 비로소 진정한 만족과 기쁨을 깨닫게 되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으로 바뀌게 되는데요. 그래서 영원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삶을 살아가는 것은 우리에게 가장 큰 의미 있는 삶이요, 하나님을 경외할 수 있는 삶이다 라고 정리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말씀을 정리하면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우리가 무엇을 결단해야 하는가, 본문을 통해 찾아보면 12절을 보면 되는데요. 그래서 나는 사람이 사는 동안 기뻐하고 선을 행하는 것보다 나은 것이 아무것도 없으며, 선을 행하는 삶, 영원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이 보시기에 도덕적이며 신앙적인 삶을 살아가는 것을 결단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 삶의 참된 만족과 행복, 무엇보다 소망을 주시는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 이 삶을 살아낼 수 있는 은혜와 지혜, 그리고 성령의 능력을 달라고 함께 간구하며 삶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말씀으로 부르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삶이 영원하신 하나님을 끝까지 바라보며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시고, 특별히 선을 행하는 삶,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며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고3 수험생 가운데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지혜로 시험을 잘 준비할 수 있도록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오늘도 새날을 주신 주님께 온전한 감사를 드리며 삶의 자리에서 마땅히 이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아멘.